야, 내가 걔를 왜 좋아하는지 아냐? 사람 검은 머리 짐승 말이야.
사장님의 재미없는 말을 듣기 싫은 충범씨.
잘해주면 꼭 배신을 때려. 지가 잘난 줄 말하는데 지가 잘난 줄 안단 말이지.
가만 있어.
어? 근데 강아지는 절대 배신을 때리지 않아. 한 번 주인은 영원한 주인이다. 이 말이지. 오케이? 내가 살면서 어? 얼마나 많이 배신을 당했는지 몰라. 이봐 이봐. 바로 배신 때리네. 야, 넌 말도 안 하고 가냐. 요새 저희 사무실이랑 창고에 물건이 자꾸 없어져가지고
씨씨티비 하나 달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씨씨티비가 좀 비싸잖아요. 그래가지고 좀 테스트를 해볼 건데, 그래서 이거 물건 훔치는 걸 좀 해주세요.
경비견으로 첫 테스트를 봤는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?
이거 라면 좀 쳐와야겠다.
준식아 뭐해? 물어! 준식 물어! 가라! 물어!
알겠어요 이래가지고 얘가 뭘 알겠어 뭘.
생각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네. 하나도 없어. 안 되겠다. 예, 다시 갖다 줘.
첫 테스트 실패 후 바로 잘리는 우리의 준식 경비견.
그리고 경비견으로 데려왔는데 역할 못하면 잘라야지.